어, 아우, 수세미.
수세미 열매.
여러분 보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이거 많이 봤거든요, 이거.
재미재미티비입니다. 많이 봤어요?
이거 체험학습 가 체험학습 가가지고 이런 거 많이 봤거든요.
체험학습 갔을 때 많이 봤어요?
그러니까 다.
와, 이 수세미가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 구경하세요. 오, 주렁주렁 열렸네. 어, 주렁주렁 열려가지고. <gasps> 여기 봐요. 너무 감동적이죠? 어. 여러분 구경하세요. 감사합니다.